없잖아. 너한테 네가 좋아하는 걸 준다 이거야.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은요, 롤코다.
그러면 너 거를 내가 가지고 놀고 싶은 만큼 가지고 놀게 해준다 이거야. 가지고 가지고 놀게 해달라 이거야, 예자.
제가 진짜 롤코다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누가 손해 보겠니 그러면 예자. 너 거 저거 마카펜 그냥 사면 돼.
<gasps>
계속 사면 돼. 근데 민지는 자기 거 언니 걸 좋아하면서, 좋아하면서 샀어.
아이 타워.
그리고 언니가 좋아하는 걸로 샀으면서 그걸로 교환하자 이거야, 민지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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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냐.
누가 손해보겠니? 민지가 손해보는 장사하는 거야. 민지가 너, 너, 너가 가지고 있는 거에 있어서 가지고 놀고 싶은 게 있어서
아이 갇혔다.
그래서 제가 민지, 저거 쟤 몰랐어. 근데 네가 사니까 저거 산 거야, 예지야. 알아? 네가 좋아하는 건 줄 알고.
이거 잠깐만요.
그지 민지야? 아니니?
아.
맞지?
짜란.
그러니까 네가 미아이랑 똑같다는 거야, 민지. 민지가 손해보는 장사하고 있어, 뭐 이제.
여기다 이거
롤코다.
너 모르겠니? 이해 못하겠니?
이거 상자.
엄마는 엄마가 느낀 대로 진실만 얘기한다고 그랬지?
왜 이거 하나 해야지?
그래, 그게 하고 싶다고. 빌려달라고. 대신 저거 준다고 너한테.
이거?
네가 좋아하는 색 골라서 가지라 이거야, 민지는.
이거지 뭐.
민지야, 저거 얼마 안 해. 엄마가 살게, 민지야. 그렇게 나오면 엄마는 살 수밖에 없어.
이거 문구점인데? 문구점 학교 문구점에서 파는데 이천 원으로?
저기서 팔어, 이제. 미니 화이트보드 그거 문구점에서 팔어, 이제. 그거랑 다르지만은 아주 얇지만은 팔어, 이제.
응.
여기는 뭐야?
상자가 안 보입니다.
아, 시켜줘.
상자가 안 보여요.
엄마는 절대 누구 편도 아니라고 그랬지.
시켜줘.
엄마는 얘, 그냥 엄마 마음 느끼는 대로 진실만 얘기했을 뿐이야.
오 번.
나 그 어느 누구 편도 아니야.
육십사 개.
시켜줘.
육십사 개.
아, 시켜줘. 아, 시켜줘.
음.
야, 울지? 너도 그랬잖아. 화이트보드 마카펜 사주면 너 그거 민지 주겠다고. 같이 쓰, 같이 쓰, 같이 쓰, 같이 쓰 그러면 너도 어 그랬잖아. 그럼 민지한테 보이지 말라고 그랬지.
지금 찍었다 우리 집에.
민지는 민지도 여자야. 너랑 똑같은 여자라고 얘. 네가 하고 싶고 갖고 싶은 거 몰랐던 거 네 너는 학교 다니니까 너는 뭐가 뭐가 있는 건지 다 알아. 그래서 사왔는데 민지는 문구점이 없잖아. 그냥 어린이집만 다니는 것 뿐이지. 그럼 민지는 갖고 싶겠냐 안 갖고 싶겠냐? 같은 여자로서. 너도 그렇잖아. 갖고 싶잖아.
에 우와, 재밌다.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가지고 놀고 싶고 갖고 싶잖아.
이건 잊어버릴 거예요. 용, 요건.
너랑 민지랑 똑같은 거야. 같은 여자기 때문에 예지야. 그래서 민지가 저거 물물교환 하자 그러잖아. 자기는 저거 언니가 좋아하는 거 줄 테니까 그거 가지고 놀고 싶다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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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렇다고 민지가 그렇게 하루 종일 가지고 노는 것도 아니고 하루에 몇 번, 단 몇 번을 가지고 노는 건데.
게임 오버. 그런데 저 잠깐만요. 세이브 못함. 세이브 못했어요. 밤 최대 체력. 오케이. 롤코다. 지금 몇 번? 롤코다에 가. 음, 밤이 돼갔네요. 음, 요거 무단 배포하면 죽는. 이거 무단 배 무단 배포를 하면 이거 무단 배포하면 안녕 됩니다. 저 지금 세이브하러 가는 중이에요.
예지 졸리구나. 아픈데.
또 귀여워. 또 귀엽네. 여기 다 보이거든.
아빠한테 전화하래.
왜?
이거 싸고 왔습니다.
언제 가서 어디
저 하늘에 날 수 있습니다.
그럼 예지 너 이제 용돈이 뭐가 없게. 아빠한테 용돈 주지 말라 그랬잖아.
우와, 엔더월드다. 가짜 엔더월드. 우와,
너 성격 알면서도 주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니, 예지야?
우와, 대박. 우와, 미세 보셈? 우와, 우와, 우와.
나 아빠한테 전화하지.
아, 하늘 날아라.
그렇게 하지 마. 언니 따라 하지 마.
하늘 날아라. 세이브도 못했다.
언니 따라 하면은 그거 좋은 것도 아니야.
사사사사 원소리. 아이파.
알파벳다? 뭔 개똥. 아니, 뭔 소리. 음, 야, 여기에다가 검은 양털 넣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엄마고 오빠 한다고.
흐흐.
약속해.
왜 또 혼자 들어왔어?
와, 마인크래프트 캐릭터. 아야.
오빠 말고 오빠가
오늘?
그런 말도 있어. 자기가 존경받고 싶으면 다른 사람을 먼저 위해주고 존경하면은 자기 자신도 존경받을 거라고.
뚜두두두두두두두.
그런 얘기도 있어.
엄마 민지 아무가 아무데나 전화.
고!
네가 먼저 존경받고 받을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베풀으면은 자연적으로 다른 사람도 너를 존경하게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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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요. 호호호.
뭐 아무튼 뭐 이런 말이 있는 거지.
오, 오.
엄마가 자세히 몰라.
엄마,
으아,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근데 엄마는 누구한테 존경받을 생각도 없어.
음. 음, 제가 링크에, 제가 영상 설명창과
존경받고 싶지도 않아. 존경받고 싶지도 않고 존경받을 생각조차 없어, 엄마는.
댓글에 음, 링크를 가, 도록 하겠습니다.
지쳤어 이제.
음, 하늘 나, 음, 이게 지옥의 모습.
언니가 주겠대. 민지는 어디 주지 마.
아야. 이게 미로의 모습입니다.
너 편해.
한번 풀어볼게요. 어, 어, 예, 예, 예,
엄마가 사줄게.
예, 예, 어, 막혔다. 저도 이, 이 미로를 만든 건 처음에 꾹꾹 눌러.
대신에 언니랑 오빠. 너가 엄마한테 사달라 그러지 마, 우예지.
어, 이, 여러 건데요.
네가 그렇게 나온다면 엄마도 너처럼 편하게 할 수 있어.
진, 네, 엄청 진짜 네. 어, 막혔어. 이걸 한번 하십시오.
나도 그럼 너 안 사줘.
음, 서바이벌로 되어 있고요.
사달라는 거 안 사줘, 우예지. 민지 그렇게 조르지 않아. 근데 너만 졸라.
소지품, 소지품 상자.
네가 그렇게 나온다 그러면 너는 엄마랑 약속 어긴 거야. 뭐? 아까 전에 뭐? 너 학교 오면서 그랬지? 엄마 마카펜 사준다고 약속했잖아. 그래 사줬잖아. 근데 너는 그 전에 뭐라고 얘기했어? 그거 마카펜 사주면은 민지랑 같이 가? 너 그렇게 얘기했잖아. 그래 어. 엄마가 그래야 돼. 같이 갖고 놀아. 얘기했는데 너는 뭐야? 막상 사주니까 왜? 너 혼자 갖고 놀고 싶어졌니? 약속 어긴 건 너야, 오지. 엄마가 아니라. 엄마는 날짜 정확히 언제 언제 사준다고는 사준다고는 정확히 얘기 안 했어.
어, 어, 아! 세이브 무조건 하십시오.
그냥 사주겠다만 얘기했지. 근데 오늘 사줬잖아. 근데 약속 어긴 건 너야, 우이지. 약속은 네가 먼저 어겼어, 우이지. 내가 어긴 게 아니라.
여러분,
엄마는 사준다 그러면은 사준다 그랬지?
이상 언어.
근데 엄마는 확실한 약속을 안 했잖아.
English 미친 언어를 해볼게.
내일 사주겠다, 내일 모레 사주겠다, 오늘 사주겠다 약속을 안 하고 그냥 사주겠다 말만 했잖아.
음,
그래서 오늘 사줬어. 근데 너가 뭐 했어? 민지랑 같이 갖고 너 사주면 민지랑 같이 갖고 놀할래? 네가 물어봤잖아.
내가
그래 내가 어 그래야 돼 그랬지. 근데 너 약속 어긴 거 바로 너야, 우예지. 내가 아니라.
아씨.
넌 다음부터 이제
What? What the fuck?
그걸 기억해. 엄마가 얘기한 거 지금 당장 머릿속에 계속 간직하고 있으라고.
와,
나중에 돼서 엄마가 민지만 사줬다고 해서 너 울고 불고 민지만 사주고 오빠만 사주고 울고 불고 그러지 말고 너 기억해 오늘 일을. 우예지 너는 특히 더욱더 기억해야 돼.
음.
엄마가 분명히 얘기했었어. 너도 약속한 거고.
아, 후덜덜.
나 너 절대 안 사줘. 그래서 절대 안 사준다고 했어. 그러면서 다음에 내일 돼서 만약에 민지한테 사주면은 너 뭐라 그럴 거야?
지.
왜 엄마는 어, 어, 민지 사주고 나는 안 사주고. 그딴 소리 하지 말라고 나한테. 그딴 소리 안 통해 우예지. 그딴 얘기해봤자 나한테 안 통해. 알았어 이제? 오늘 일을 정확히 기억해 우예지. 너 분명 얘기했다. 근데 내가 나, 그랬지. 민지만 사줄 거라고 너 안 사준다고. 그래놓고 민지만 사주면 뭐 하나 조그만 거 사주면 민지만 사주고 나는 안 사주고 나만 미워해 이러면서 나 확 돌아버리려고 그러지. 그딴 소리 하지 말라고. 오늘.